사랑하는 위례새로운교회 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한홍 목사입니다. 위례새로운교회 창립 1주년을 진심으로 축하합니다. 한 살, 짧다면 짧고 길다면 긴 시간이었겠죠. 아마 많은 일이 일어났을 것입니다. 설레는 마음으로 첫 삽을 뜨던 때가 어제 같았는데 이제 벌써 1년이 흘렀습니다. 교회를 세상에 태어나게 하는 것은 정말 쉬운 일이 아닙니다. 해본 사람들만이 알 수 있죠. 수많은 목회자와 또 창립 멤버들의 기도와 눈물의 수고가 없이는 아마 불가능한 꿈이었을 것입니다. 많은 실망도 있고 아픔도 있고 외로움 때가 많을 것입니다. 바라옵고 부탁드리옵기는 더욱더 기도하는 교회가 되십시오. 교회는 크든 작든 항상 문제들이 있는데 문제가 생길 때마다 입을 닫고 침묵하고 기도하는 그런 교회가 되기를 바랍니다. 둘째, 항상 말씀을 사랑하십시오. 교회는 사람의 소리가 시끄러운 곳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이 충만한 곳이어야 합니다. 늘 말씀을 공부하고 묵상하고 사랑하십시오. 세 번째, 서로 사랑하십시오. 이제 막 새로 들어오는 분들, 처음부터 계시던 분들 간에 많은 관계 텐션이 일어날 수 있습니다. 그럴 때일수록 먼저 오신 분들이 더 낮아지고 더 공간을 만들어 드리고 더 겸손하게 새로운 분들을 섬겨주십시오. 새로운 분들도 낯설어 하지 말고 더 적극적으로 교회 안에 들어와서 한 몸이 되어주기를 바랍니다. 아무것도 공짜로 쉽게 되는 것은 없습니다. 더욱더 겸손하게 기도하며 더욱더 뜨겁게 사랑하며 더욱더 성경적인 교회를 만들려고 몸부림친다면 우리 위례새로운교회 앞날은 밝을 줄로 믿습니다. 옆에 사람과 비교하지 말고 오직 주님만 보시며 승리하는 또 남은 교회의 역사가 이루어지기를 축원합니다. 감사합니다.